안녕하세요. 뿌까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작자만 깰 수 있는 타워를 해볼 거예요. 자, 한번 깨러 가볼까요? 자, 자, 오케이, 오케이. 피 안 달았어, 피 안 달았어. 오케이, 나이스. 여러분, 너무 제작자 못 깨는 타워, 제작자만 깰 수 있는 타워 깰 것 같은데요. 어, 소리 너무 크다. 그쵸? 잠깐만요. 자, 자, 가자. 깰 수 있을 것 같은데? 왠지 깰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? 저 정도면? <laughs> 나 정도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. 근데 못 깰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진짜 못 깰 수도 있어요. 알았죠? 어, 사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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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져라, 사라져라. 오케이, 됐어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자, 오, 오, 떨어질 뻔했어요. 떨어질 뻔. 나는 긴장감을 너무 많이 느껴요, 살, 열을, 뿌둥이들. 여기 어디지? 여기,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되거든. 자, 오케이. 오케이. 아, 나 진짜, 진짜 무서워하는데. 오, 성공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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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좀 이따가 아파트먼트 타워를 찍으려고. 어, 뒤로 가는 거였어? 여러분, 떨어졌어요. 이거 진짜 어려워요. 진, 장난 아니고 진짜 어려워요. 진짜. 안 돼! 여러분, 저는 깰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을 믿다면, 뿌둥이들을 믿다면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오케이. 여러분, 여러분. 아, 저 진짜, 진짜, 진짜. 이게 진짜 오래된 타워래요. 일, 언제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오래된 타워래요.
자, 어, 뒤로 가는 거. 아차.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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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떨어질 뻔했어요. 약간 버그가 걸렸어요, 저한테. 아, 노란색 도착! 뭐지? 여기에요. 여기는 어디지? 자, 가자. 아, 무서워. 약간 무섭지도 않은데 무서워요. 무섭지가 않은데 무서워요. 이게 무슨 말이지? 제가 느끼는 그 말인데, 아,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자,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후. 벌써 보라색이에요, 여러분, 여러분. 여러분 덕분에 벌써 보라색까지 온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두둥이들. 안녕. 아, 어디야, 친구. 빨리 와줘. 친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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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야. 친구를 기다려볼게요. 제발. 친구야, 왜 이렇게 계속 점프하니? 기다릴게요. 똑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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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깍. 어, 뭐야. 뭐야, 함정이었잖아. 아이, 진짜. 나는 정말 못 말린다니까. 하, 그래도 친구 덕분에 이쪽까지 왔어요. 외출, 외출, 외출이요. 여러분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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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모르겠어요. 뭐라 할지. 이게 뭐지? 잠깐만, 저 피 좀 채우고 갈게요. 시간은 똑딱똑딱 지나가요. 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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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딱. 아, 너무 이렇게 점프하고 있는 거 아니야? 가도 될까? 아니, 아니, 안 가, 안 가. 친구 갈 때 가야지.
친구야? 왜 안 가니? 갔다. 오케이, 성공. 여기가 어렵네요. 뭐야? 뿌둥이들은 요즘 뭘 하고 지내나요? 댓글로 달아주세요. 어! 떨어졌어. 그래도 괜찮아. 나는 또 떨어졌잖아. 나 정말 화나. 나 정말 화날 거. 뭐야, 여기가 내려가는 데구나. 나 정말, 정말, 저 죽으면은 영상을 끝낼게요. 죽진 않을 것 같은데. 제가 생각보다 안 죽으다 보니까 죽을 것 같은데. 여러분, 조금 이제 탈출해요. 여러분, 이쪽에 숨겨진 비밀이 있다고 해서 알려주었습니다. 짜잔. 여기는 비밀 공간이에요. 짜잔, 전부 나무다네요. 어때요? 약간 아늑하죠? 나가려면 이렇게 뚫어서 나가야 돼요. 음, 정말 진짜 제작자, 진짜 제작자만 깰 수 있는 것 같아요. 진짜 못생겼다. 와, 키가 나보다 커. 여러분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